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제 모닝 루틴인데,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치하고 바로 이제 따뜻한 물을 한 두세 잔 정도 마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자고 있는 내 몸을 깨우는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나면 입맛도 없고 일어나기도 힘들고, 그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면서 천천히 몸을 서서히 깨워놓는 거죠. 아, 뜨거워, 씨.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. 그래서 천천히 TV 보면서 그냥 의무적으로 마시고 있어요. 몸 좀 깨어나라고. 이렇게 물 마시면서 오늘은 아침을 뭐 먹지 고민을 합니다. 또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더 좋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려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메뉴 선정이 힘드네요. 예전에는 그냥 무조건 토스트에다 계란, 아니면 토스트에 땅콩버터, 그리고 이제 오트밀에 계란, 그냥 아침에 무조건 그거였거든요. 근데 또 뭔가 새로운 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은데, 사실 몸 만들고 할 때 새로운 게 없어요. 그냥 되게 단순하거든요. 아침에는 계란 먹고, 점심에는 닭가슴살 먹고, 저녁에는 소고기나 이런 거 먹고, 이게 다예요. 이제 그거를 매일매일 반복하는 게 이 몸 만드는 사람들의 일이거든요.
뭐 일반식 먹을 때도 있긴 한데 요즘은 밖에 나갈 일도 없고 해서 맨날 닭가슴살 같은 거 먹고 일하러 가서 닭가슴살 먹고, 저녁은 요즘 거의 뭐 잘 안 먹거나 아니면 닭가슴살 먹거나 뭐 이러는 거라 크게 변화가 없어요. 그렇다고 저녁을 지금 며칠째 계속 안 먹고 있지만 그렇게 뭐 또 살이 지방이 확 빠지거나 이러지도 않아요. 좀 대부분이 한두 끼 먹으면 이제 버라이어티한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면 쫙 빠져 있겠지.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배는 좀 빠진 것 같아요. 뱃살 같은 건 좀 빠지는데 뭐 다른 데는 못 먹어서 그런가 오히려 얼굴이 붓더라고. 이렇게 물 먹고 보통 이제 사과 먹고 이제 밥을 먹죠. 어저께도 토스트를 먹었으니까 오늘은 그냥 밥을 먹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이제 아침에 사과 한 반 개 정도? 한 개는 다 못 먹겠더라고요.
네, 저는 아기 씨가 사실은 그 스우파에서 팬이었어요. 스우파에서 첫 장면에 아기 씨가 나와가지고 막 그러니까 그게 첫 공연으로 시작됐거든요. 아니 그럼 K-팝 안무가가 진짜 유명한 좋아, 좋지,
사과가 맛이 없네요. 그래도 뭐 아침엔 사과가 좋다고 하니까 의무적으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매일은 못 먹고 저도 귀찮아서 일주일에 한 두 번. 뭐 이게 혼자 이제 이 음식을 차려 먹고 하다 보니까 좀 귀찮은 건 잘 안 먹게 되죠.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로만 계속 챙기다 보니까 저는 뭐 야채 같은 건 아예 안 먹고요. 야채를 사다 놓으면 그냥 다 버리더라고요, 한 번 먹고. 그래서 야채는 거의 안 먹고 그냥 비타민, 종합 비타민 같은 걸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대신 가끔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 일반식 먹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나오는 샐러드나 야채 반찬을 엄청 먹어요. 평상시에 반찬을 거의 안 먹으니까 나가서 그럴 때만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, 샐러드를. 오늘은 불고기, 코스트코에서 사온 불고기랑 밥이랑 반찬 요렇게 해서 아침 식사하겠습니다. 이 코스트코 불고기도 저게 한 2.2kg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한 250g씩 나눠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냥 오븐에 돌려서 먹으면 되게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
이게 몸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항상 식단에 단백질에 너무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면. 근데 물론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좋은데 막 그렇게 생각한 것만큼 많이 안 먹어도 몸이 생각보다 잘 빠지지 않아요. 저도 좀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진짜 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뭐 그때보다는 한 15kg 정도 빠지긴 했어요. 근데도 그 이상, 그 이하는 안 빠지더라고. 단백질을 아무리 안 먹어도 안 빠지고 아무리 뛰어도 안 빠지고 생각보다 근육이 잘 안 빠져요. 그러니까 뭐 단백질을 <clears throat> 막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정도만 먹어도 크게 몸에 데미지가 없으니까 적당하게 드시면서 운동하시면 돼요. 운동은 재밌잖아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아침 식사 잘하고 출근하겠습니다. 아침 잘 챙겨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